여러분 반갑습니다. 씨촌입니다. 딱 봐도 거의 신축급 전원주택인데요. 현재 경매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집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그런데 이 단지 내의 전원주택 중에서 몇 개가 경매에 나와 있는데 내용을 살펴보니까 그중 어떤 분은 계약금 일억 오천만 원을 현재 날릴 위기에 처하신 것 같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현장 한번 살펴보고 꼼꼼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광주시 도척면입니다. 이렇게 깔끔한 전원주택이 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요 단지 뒤편으로 이렇게 나무 숲이 보이는데 원래는 이렇게 그냥 숲이었습니다. 이 숲을 깎아서 이렇게 집을 짓고 현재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경매 물건은 바로 이 집인데요. 이 집만 경매에 나온 건 아니고 주변에 이렇게 전원주택들이 같이 경매에 나와 있습니다. 뒤에 있는 땅도 이렇게 경매에 나와 있고요. 아무래도 한 업체가 이렇게 전원주택 단지를 개발을 한 것 같고요. 그중에 이렇게 팔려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집도 있고 분양이 안 돼서 업체가 가지고 있다가 이제 사정이 안 좋아져서 경매로 넘어온 상태인 것 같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집들은 거의 서향입니다. 남서향, 남서서라고 볼 수 있는 서향이고요. 저녁에 지는 노을을 아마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집 앞의 전망은 이런 모습입니다. 농지들도 보이고 전원주택도 보이고 저 멀리 산도 보이는 그런 모습이에요. 미스고 부동산에서 보면은 여기 집 앞에 있는 도로가 국유지 도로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매 물건을 낙찰 받았을 때 진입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겠죠. 경매 물건 토지의 면적은 백이십 평 정도 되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벙커 주차장, 차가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주차장이 이 대지 안에 들어가 있죠. 그러므로 이 경매 물건의 토지에 이 주차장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차를 두 대 대고 여기 현관문을 통해서 계단으로 살짝 올라가면은 집이 이렇게 나타나고 울타리를 잘 쳐놨습니다. 올라가면은 집의 모습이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집에 햇살이 잘 비치는 게 굉장히 마음이 편안하게 생겼네요. 집의 면적은 마흔네 평 정도 되고요. 철근 콘크리트로 이 층 집입니다. 사용 승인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거의 신축이네요. 그래서인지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집이 상태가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집이에요. 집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현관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방이 하나 있고요. 일 층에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계단 밑에는 창고. 자, 이 왼편으로 가시면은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이 보입니다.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 층으로 올라가면은 방이 여기 하나, 둘 있습니다. 자, 안방에 드레스룸이 상당히 크고요. 안방에 딸린 욕실, 그 다음에 여기 우측에 있는 방에도 욕실이 딸려 있어요. 그래서 이 층에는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가 있는 거죠. 자, 우선 경매 개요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확인하시고요. 관련 물건 번호는 일 번입니다. 여기 경매 물건이 많잖아요. 이 집이 우리가 금방 살펴본 집은 일 번이에요. 단독주택으로 토지 건물이 일괄 매각입니다. 감정가를 보시면은 사억 구천만 원, 뭐 경기도 광주니까 서울에서 가까우니까 요 정도 감정될 수 있겠죠. 한번 유찰돼서 현재는 최저가가 삼억 사천, 삼억 오천 정도 됩니다. 다음 매각기일은 이월 십일이고요. 낙찰받아도 안전한지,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권리들이 없는지 한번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의 이제 점유자 관련 내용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점유자가 한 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주거 임차인이라고 등재가 되어 있지만 뭐 이분이 누군지는 이 내용만 보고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뭐 보증금도 모르고요. 그런데 이분이 이 집에 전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만약에 보증금을 상당히 낸 임차인이라고 하더라도 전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분은 낙찰자에게 대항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낙찰자는 이 임차인을 인수하지 않는 거죠. 자, 그 다음으로 혹시 등기된 권리들 중에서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게 없는지 한번 이 등기 요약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이십일 년에 근저당권인데요. 뭐 그 이후로 어마무시한 권리들이 막 잡혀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권리들이 요 말소 기준 권리 이후에 잡힌 권리들이어서 모두 다 경매 과정을 통해서 소멸되고 낙찰자에게 인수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낙찰자 입장에서는 꽤나 안전해 보이는 경매 물건이라고 우리가 판단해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등기 요양을 보시다가 아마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야, 무슨 채권 합계가 사십일억이나 돼. 이게 왜 그러냐면은 앞에서 우리가 살펴봤지만 현재 이 전원주택만 경매에 나온 게 아니고 이 현재 채무자 겸 소유자가 가지고 있는 상당히 많은 부동산에 총 채권 합계 금액이 사십일억이 잡혀 있는 거예요. 아무리 이렇게 채권 합계 금액이 많아도 대부분 이제 말소 기준 권리 이후로 등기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소멸되고 낙찰자에게 인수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채권자들은 부디 좋은 가격에 낙찰되어서 이제 배당을 받아가야겠죠. 자, 그렇다면은 계약금 일억 오천을 지금 날릴 위기에 처한 분은 어떤 분인지 좀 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분이 바로 아까 우리가 매각 물건 명세서에서 봤던 이 집의 점유자입니다. 현황조사서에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위 임차인 땡땡땡은 위 주택을 매매하여 계약금 일억 오천만 원을 지급하고 채무자와 합의하여 잔금 납입 전에 먼저 입주하였다고 진술하여 임차인으로 등록했다. 여러분 어떤 상황인지 잘 이해가 되시죠? 물론 우리가 주어진 정보를 가지고 이분이 언제 일억 오천만 원 계약금을 지급하고 매매 계약을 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확실한 점은 일억 오천만 원 계약금을 지급하고 매매 계약을 하기 전부터 이렇게 수많은 권리들이 이미 설정되어 있었고, 또 현재 등기 내용을 보면은 이 일억 오천을 지급하고 매매 계약을 하셨다는 분이 매매 예약으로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를 한 내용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분이 언제 매매 계약을 하셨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점은 이미 이 앞에 선순위 권리들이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집이 낙찰이 된다면은 현재 채무자에게 지급했다는 계약금 일억 오천만 원을 받기가 굉장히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 누군가가 이 집을 낙찰받아서 잔금을 지급하고 소유권을 취득한다면은 그 사람한테 집을 내줘야 돼요. 왜냐면은 계약금 일억 오천을 지급했더라도 이분한테는 대항력이 없거든요. 결국 유일한 방법은 이 집을 판 채무자에게 계약금 일억 오천만 원을 다시 돌려달라고 하는 것밖에 없는데, 아, 그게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결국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우리가 만약에 집을 계약할 때 그 앞에 너무 많은 선순위 채권들이 등기가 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면은 어, 집 계약하는 거를 뭐 매매던 전세던 상당히 조심해야겠다. 아니에요. 선순위 채권이 단 하나만 있더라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웬만하면은 이제 그런 계약은 안 하는 게 안전하다고 볼 수 있어요. 네, 오늘은 이렇게 좀 안타까운 상황을 살펴봤는데요. 우리가 이제 경매 물건들을 잘 관찰하다 보면은 이게 부동산이고 자산이다 보니까 수많은 권리들이 얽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항상 우리는 좀 더 안전하게 거래를 했으면 좋겠고요. 경매 물건의 경우도 웬만하면은 안전한 경매 물건 위주로 여러분이 살펴보시고 입찰하는 게 어, 정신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씨촌어게인.